인터넷에서 이렇게 귀여운 건전지 들어가는 플라스틱 조명등을 샀는데 분해에 성공했어. 호각 이렇게 쉽게 분해되는 거 아닌데 제가 야. 본드를 긁어내가지고 어마아이이니뭐 찍고 있잖아. 본드 불러져 있는 거를 잘 긁어가지고 이렇게 분해를 했습니다. 누가 아니 분해 잘했지? 그래. 이게 생각보다 밝더라고요. 엄청 밝아 생각보다 건전지 갈아 끼는 거고 건전지는 뭐 저렇게 생긴 동그라고 납작한 친구가 들어가고. 여기 전등 갓을 스테인드 글라스로 한번 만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아빠한테 조각당 크기 어떻게 나오는지 계산해달라고 했더니 아빠가 어쩌고저쩌고, 몰라, 뭔말이다 이해 못했는데 어쨌든 아빠가 계산을 해주셨어요. 총 8조각 들어가는데, 위에는 12mm, 밑에는 15mm, 이렇게 들어가면 된다고요. 내가 더 예뻐. 엄마, 효리네 민박에 아이유 나왔던 거 봤었냐고? 옛날이거나 옛날 그때 봤었지. 봤었어? 어. 그러니까 나 이거 입고 있으니까 아이유 같지 않아? 아이유보다 너가 더 이쁘지. 울엄마잖아. <laughs> <laughs> 울엄마는 그래야지. <laughs> 여기 한나는 사랑표고 양옆에는 요렇게 요렇게가 들어가 갈 띵동띵동 엄청 어렵겠다 아빠 시킬 거야 그러니까 아빠가 그거 어려워서 못하지 예쁘네 섬세하게 하나하나 정말 이쁘다 여기 불빛에 조명에 봐봐 여기 산길이 길이야 이게 이거는 처가집이고 이것도 나무하고 도로고 이거는 달이 떴을까? 해 아닐까? 행가 떴는가? 이게 행가? 여기 행가. 그 너무 예쁘지 않냐? 예뻐걸. 응. 저기가 아빠 작품존이야, 그러면? 그냥 음. 여기, 내가 여기다 이렇게 뒀어. 근데 햇살에 이게 참 예쁘더라. 고 응. 어. 나 아빠한테 먼저 가있을게. 네. 이 작가 도아놨네안 보시게. 우와, 이거 예쁘다. 아빠 예쁘다. 대박, 뭐야? 아빠 이거 어디서 났어? 하와 <laughs> 어떻게 저런 그, 자식 둘을 놔두고 엄마 그, 아빠는 으면서 그, 그, 사진 찍었어? 그 둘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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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이라고 엄마 아빠는 요 정도로 내리면 될거 같아. 아빠 알아 보겠지? 나 아, 네가 읽 거야. 나는 못 해. <laughs> 아빠 그러면 내가 이 도안 지금 잘라야 되지. 어, 그만. 희나. <laughs> 어. 여기 방에 밤에 불 켜지니까 너무 좋지. 어. 어머 여기 깨진 거다 버려 없어? 버렸지 엄마 저이 아, 유리가 아, 아니라 플라스틱이어서못 쓴대. 이거? 음. 응. 플라스틱 아닌데? 아니래. 아빠. 이게 아니야. 아니. <laughs> 아빠 유리. <laughs> 이거 유리예요. 하나. 없네요. 아니야? <laughs> 아니에요 싸워 싸워 엄마는 있잖아 너 온다 그러면 딱 태도가 달라진다 하 <laughs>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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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손이 아프다 머리통 때. 네 나도 딸, 딸 있는 여자야 그러면서 나 <laughs> 이거 봤니? 이거 이거 또 아빠 머리통 때렸어? 어. 왜 이렇게 아빠 머리를 때려 이거 <laughs> 이거 이거 여보 이거는 그왜 이렇게 딱... 잘라놨어? 너무 길어서 잘랐어 근데 이거 사용해도 재밌겠다 요 그래서 안 버리고 놔뒀어 오머나 땐투댕이군요 엄마, 엄마, 머니어머짜 어머니, 짜잔 니어이렇어세 조각. 이렇게 이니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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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어유리 많이 썼네? 횡해졌네 아빠? 없어유리유리 이제 사야지 어그니니까 이제 작품 니어 받아야 된다고 머리 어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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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평 이번에 평범하게 할 거야. 뭔가 무난하게 할 거거든. <laughs> 헛닦임 안 돼서 뭐뭐뭐무 무난하지 않으면 <laughs> 오! 아 여기 짜투리가 많네 요런 데서 써야 되겠다 어차피 짜투리 잘 이용을 해야 돼 그러네 이젠 짜투리가 좀 많이 나왔네 야, 야 그러면 니꺼 네 그거 하면서 지금 고인유리로 쓰려고 생각했어? <laughs> 그렇지 그렇지 오 여기 여이 저거 조명 지금 하고 있는 것도 다 지금 짜투리 유리 옛날 쓰고 나왔던 그유 갖고 하고 있는데 짜투리 유리로 요리, 들 골라놓겠어 내일 들어갑시다 내거는 알았지? <laughs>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이거 뭐 잊어먹지 말고 네가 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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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다 올려놔야지 아빠 안녕 우리 강아지 꼬리 흔들었어? 응 꼬리 흔들었어 응 아빠는 더 하고 오신대요 알배내 날을 음, 뒤늦게 발견했는뎅 언니 어. 어. 오빠 좀 예뻐하자 너가 더예뻐 놀아줘라, 언니가. 누가가 나랑 안 놀아주던데? 봐봐, 저 봐. 금방 가보라. 어머, 파프리카 손 물고 있는 거 진짜 웃기네? 아, 그거, 그, 쬐꾸만 조금만... 그물었는다나 <laughs> 이렇게 웃고 있었나, 아이, 들 뱅. 이동아, 온 김에 널예뻐해줄게 어디, 알베? 귀엽군. 그녀버 <laughs> 먹어, 우리 강아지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왜? 왜왜 짖어? 왜, 왜 그래? 아니, 저것이 왜 저러는데 조용히 안 해? 왜 그래? 징어네. 들어가. 집으로 들어가. 너도 들어와. 누가 빨리 들어와. 우와. 아빠 알는 소리 하더니 다해 줬네. 응, 뭐, 아빠가 어떤 건데? 응? 이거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해도 돼, 아빠? 이건윗뚜껑이야 이제부터 엄마가 하는 거야? 응. 어두워서 있어? 어두워서 돼? 응, 되고 있어. <laughs> 얼렁얼렁 하시오. 이게 지금 돈. 너... <laughs> 같은 색깔끼리 우선은 나 가지고, 응. 이 색깔 룰을 먼저 맞추는 거야. 엄마는. 응. 그다음에 이거를 요리오라고 해. 어차피 아, 만나잖아. 만나네. 맛나는... 응. 내가 아직 제대로 안 봤는데 어머 진짜 너무 예쁘다. <laughs> 아빠 진짜 예쁘다. 어머 카메라에 다안 담겨. 어머나. 수고가 많으셨어. 여인들이 키스를 하고. 너무 예쁘다. 봐봐. 음 오묘하다 투명빛이. 음. 어머나 벽에도 불빛이 살고. 생각보다 조명이 세단게 안 그래? 깜깜할 때 태면.